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 일 새벽 육 시 미국 조지아주 사바나 인근의 거대한 건설 현장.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오십오억 달러를 투자해 짓고 있던 배터리 공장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 이민세관단 속청 아이씨 요원들이 무장한 채 현장을 급습했습니다. 단일 사업장 기준 역사상 최대 규모의 이민 단속이었습니다. 사백칠십오 명이 체포됐고 그중 삼백 명이 넘는 한국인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세계는 지금 미국이 스스로 쏘아올린 치명적인 자책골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구월 사 일 새벽, 평범한 하루가 시작되는 줄 알았던 공사 현장. 갑자기 검은 에스유브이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손을 머리 위로, 신분증을 꺼내. 수백 명의 노동자들이 줄을 서서 신원 확인을 받았고 곧바로 대형 버스에 실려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체포된 한국인들 중 상당수는 합법적인 비원 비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공장 설비를 설치하고 미국인 동료들에게 기술을 전수하기 위해 파견된 전문 기술자들이었습니다. 한 구금자의 증언입니다. 우리는 범죄자가 아니다. 미국의 공장을 돌리기 위해 왔을 뿐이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수갑과 족쇄까지 채워졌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합법적으로 입국한 기술자들이 중범죄자처럼 취급받은 겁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세 가지 폭탄이 동시에 터진 겁니다. 첫 번째 폭탄, 비자 제도의 회색지대. 비원 비자는 단기 출장과 기술 지도가 허용됩니다. 하지만 설비 설치와 불법 취업 사이의 경계선은 모호합니다. 미국 당국은 때로 이를 자의적으로 해석해왔습니다. 두 번째 폭탄, 현장의 안전사고들. 가디언 보도에 따르면 이 공사 현장에서는 최근 이 년간 세 명이 사망하고 구십일 건의 구급차 출동이 있었습니다. 당국은 미등록 노동자들이 안전 문제를 제대로 신고하지 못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세 번째 폭탄, 지역사회의 불만과 정치적 압력. 조지아주 일부 주민들 사이에서는 외국인들이 우리 일자리를 뺏어간다는 불만이 팽배했습니다. 정치권의 강경한 이민 담론이 현장 단속으로 이어진 겁니다. 결국 외자 유치와 강경 단속이라는 완전히 상반된 두 정책이 정면으로 충돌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줄곧 Made in 유에스에이를 외쳐왔습니다. 제조업을 미국으로 되돌리겠다는 리쇼어링 정책의 핵심이었죠. 그런데 동시에 강경한 이민 단속은 그의 핵심 지지층을 향한 강력한 메시지이기도 했습니다.
단속 직후 백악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법적으로 취업한 외국인들을 단속한 것이다. 하지만 반발이 커지자 불과 며칠 만에 완전히 다른 말을 했습니다. 외국의 전문가들이 와서 미국인들을 훈련시키는 것은 필요한 일이다. 이 백팔십 도 바뀐 메시지는 트럼프 행정부가 얼마나 진퇴양난에 빠졌는지를 보여줍니다. 블룸버그는 이를 두고 완벽한 자책골이라고 혹평했습니다. 자신들이 유치한 투자를 자신들이 망쳐버린 셈이거든요. 단속 이후 공장 건설은 완전히 멈춰섰습니다. 현대차와 엘지는 당장 대체 인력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배터리 제조는 극도로 정밀한 기술이 필요한 분야거든요. 수천 개의 일자리가 지연됐고 지역 협력업체들의 물류망도 마비됐습니다. 애틀랜타 지역 경제학자들은 최소 수개월, 길게는 수년의 지연을 경고했습니다. 더 심각한 건 글로벌 투자 심리입니다. 일본의 토요타, 독일의 폭스바겐, 한국의 삼성전자까지 미국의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인 모든 외국 기업들이 이 사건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의 투자에도 안전한가? 단속 현장에서 한국 기술자들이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는 장면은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지워지지 않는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조지아주가 꿈꿔온 미래 산업의 허브라는 비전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겁니다. 한국 정부는 즉각 움직였습니다. 구월 팔일 긴급 전세기 파견이 결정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치열한 외교전이 벌어졌습니다. 핵심은 추방 대 자발적 귀국이었습니다. 만약 공식적으로 추방당한다면 이들은 향후 수년간 미국 재입국이 금지됩니다. 한국 정부는 이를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협상했습니다. 결국 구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삼백여 명의 한국인들이 자발적 귀국 형태로 전세기에 올랐습니다. 구금 기간 중 수갑 착용을 하지 않는 조건까지 관철시켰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 위기 수습과 별개로 장기적인 균열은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한미 간 경제안보 협력의 핵심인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분야 투자에 모두 그림자가 드리워진 겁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제 미국은 믿을 수 있는 파트너인가? 라는 근본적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파장은 조지아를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독일 언론은 미국의 이중적 태도를 비판했고, 일본 경제계는 투자 계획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아이러니한 건 트럼프가 그토록 강조한 제조업 리쇼어링이 정작 이민 단속 때문에 위기를 맞았다는 점입니다. 현재 미국에는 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외국인 직접 투자 프로젝트들이 진행 중입니다.
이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조지아주는 한때 전기차 메카가 될 꿈을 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투자자들이 플로리다, 텍사스, 노스캐롤라이나 등 다른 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신뢰의 회복이 얼마나 어려운가입니다. 한번 깨진 신뢰를 되돌리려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다른 나라들이 미국을 대체할 투자처를 찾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 한때 미래 산업의 심장이라 불렸던 조지아의 한 공사 현장에서 미국은 스스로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리쇼어링의 꿈과 이민 단속의 현실 사이에서 벌어진 이 모순적 사건. 역사는 아마도 이 순간을 가장 어리석은 습격으로 기록할 것입니다. 투자는 약속이었지만 쇠사슬이 먼저 등장했습니다. 과연 미국은 이 교훈으로부터 무엇을 배울까요? 향후 우리 정부와 트럼프 행정부의 수싸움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